기저귀. 미니. 기저귀 한 개만 뜯는다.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응? 메이. 아야야야. 행운이. 어. 자, 루시. 앵두. 어허, 난로 옆에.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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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응, 돌리. 만남이. 가만히 있어. 작은 아이들 먹었어. 근데 그만, 그만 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먹어. 어허. 루시 하나 더 하고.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둘리 안 돼. 자, 기다려. 어허. 안 돼. 그만, 그만, 이제 그만, 그만 먹는. 안 돼, 안 돼. 격리실에서 아침에 격리실에서 아기들 치료실 격리실입니다. 엄마는 좀 누워서 방송을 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금방 간식 하나씩 먹고 못 들어오게 해놨는데 지금 다 들어오고 있어. <laughs> 자, 여러분들 제가 요번에 그 선생님께서 간에 전이가 돼서 암이 또 생겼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외과하고 비뇨기과 두 군데서 협진해서 이제 어떤 결정을 낼 건데, 만약에 1%라도 더 검사를 해서 1%라도 아니기를, 아닐 확률은 없지만 그래도 0.1%라도 마지막까지 저는 기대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아직 추운데 오늘부터 조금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근데 비가 많이 좀 내려야 산불이 다 잦아들 텐데. 잠깐만. 조금 뒤로 갈까, 애기들. 우리 이거 오리 방석 보여드리려고 이거 가져왔는데, 오리 방석. 오리 방석은 고양이들 해주려고. 고양이들 해줘야 돼. 자, 조금만 진정해. 엄마가 이야기 좀 해야 하니까. 자, 앉아. 조금 뒤에 앉아. 엔젤, 저리 가 있어. 봐. 미니처럼 조용히 앉아 있어야지. 맛있는 거 먹고. 앵두도. 여기 엄청 아늑해. 여기 전기장판도 지금 해놓고. 우리, 아유, 아유, 기저귀. <laughs> 축복이. 아이고, 엄마 배 노리지 마. 아이고, 아야. 엔젤, 아이고, 무거워. 루시. 자, 그만, 그만. 내가 일어서야 돼. 제가 오늘 그 입양 문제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이고, 제가 저희 바닷가 집에 아이들, 제가 이제 일도 많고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예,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여기 사정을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 한 번씩 입양을 시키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을, 예, 그거는 뭐 당연하신 의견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이제 제가 세월이 지나면 또 한 번씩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좀 저리 가자. 입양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차선책, 최선책이 아니고 차선책으로 이제 입양이죠. 엄마가 구걸을 해서라도 아이들을 굶기지 않고 치료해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여름에 시원하게 해주고 사랑 주고 안전하다는 시설 안에서 마당에 마음껏 뛰어놀고 또 실내에서도 놀고 엄마하고 이런 것 같으면 최상이죠.
그렇게 키울 수 있으면 구걸을 하든 뭘 하든, 예, 그러면 입양을 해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엄마가 그거를 다 못해줘. 그래서 아이들이 굶어 죽고 병 치료를 하나도 못해 해서 다 죽고 또 뭐 그래요. 하여튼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이 되면 아이들을 창자가 찢어지는 아픔을 감수하고서라도 입양을 보내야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차선책이죠. 근데 엄마가 그렇게 해줄 수 있으면 입양을 안 보내야죠. 안 보내는 게. 그리고 저희 집은 이제 제가 개인이 사는 집이에요. 근데 이제 동물보호소라든가 동물보호단체라든가 그런 이제 시민단체의 큰 후원이나 여러 가지의 지원을 받고 하는 곳이라면 한 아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서 입양을 보내고 또 다음 아이를 맞이하기 위해서 보통 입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입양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10마리 입양을 했는데 그중 한 마리가 불행하다면 나는 안 보낸다 그랬어요. 9마리가 다 행복한데 한 마리가 불행해 혹은 잃어버려. 잃어버리는 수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또 돈이 경제적인 이유가 안 돼서 아픈데도 불구하고 병 치료를 안 해줍니다. 사람이 아프면 해주겠지만 동물을 자식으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은 안 해줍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고통 속에서 죽어갑니다. 혹은 버려버릴 수도 있고 친척 집에 보낼 수도 있어요. 또 애가 똥을 못 가리고 짖는다 해서 또 그러한 합리화를 시켜서 친척 집에 보내 잡아먹히는 아이들 많습니다. 그런 거. 그 다음에 제대로 안 해줍니다. 시골에 보내면 일단 묶어놓고 추위 속에서 심장사상충도 안 해주고 그렇게 또 잡아먹는 사람도 있고, 자기들 마음이 편하기 위해서 잘 키워준다 해서 보냈다. 천만에 나는 그 소리 제일 듣기 싫어요. 자기의 짐을 덜어버리기 위해서 과연 그렇게 해서 몇 마리가 행복하게 살겠어요. 그래서 제가 입양을 안 하는 여러 가지 조건. 첫째, 아이들을 모르는 환경에 가서 동물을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들도 아차 순간에 아이들을 잃어버립니다.
예, 고양이든 강아지든. 예, 그래서 그분들이 동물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고 그런 경우가 제일 겁이 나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게 제가 입양을 한 아이를 보냈습니다. 또리라고. 그거는 한신 아파트에서 제가 옆집에 옆에 살고 또 그 언니가 얼마나 아이들을 사랑하는 오직 그 아이밖에 없어. 교회 다닐 때도 그 아이를 데리고 다녀서 교회에서도 다 봐줄 정도 그런 또리였어요. 말티즈. 그래서 저는 입양을 안 보내는 사람은 아니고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예, 그러한 분이 나타나면 저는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이 아이들이 저를 엄마를 알고 있는 아이들은 입양을 안 됩니다. 예, 입양은 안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환경에서 키워주기를 원하죠. 그리고 저는 아무리 돈이 없고 구걸을 하고 그런 한이 있다 하더라도 모든 검사 아이들 다 해줍니다. 거기다가 플러스 대부분 아이들의 치석, 강아지들 치석 그건 안 해요. 그러면 염증 생기고 치통을 말을 못해서 그렇지 말도 못합니다. 사람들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고양이들은 구내염이라고 당연히 하는 걸로 알지만 강아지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치석을 막 끼어 있어요. 제가 유기견 보호소에서 아이들을 몇 명을 여러분들 도움으로 후원으로 병치료 한 것 중에서 제일 큰 게 이 통증이었어요. 그 고통 말도 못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사치라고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정말 그 통증 중에 큰 게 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아이들 치석 하면서 염증이 안 생기도록, 물론 그렇게 한다 해도 경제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여기도 아이들 다 보실까요? 요 정도는 해줘야 됩니다. 또 예. 여기도 다 괜찮습니다만은 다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 이구멍님에서 아이들 이빨 관리를 어떻게 하냐고 다 깨끗하다 하는데 예, 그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철저하게 그럼에도 이렇게 또 이런 애들은 또 좀 이따 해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예, 그것까지도 제가 지금 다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예, 굳이 예, 엄마가 아이들을 못해서 입양을 보낼 수는 없어. 그래서 제가 마음이 바빠졌습니다. 제가 지금 건강이 더 나빠지고를 떠나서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반드시 토지에 집을 마련해서 아이들을 영구히, 제가 또 나이가 많기 때문에 뭐 암 이런 게 아니더라 하더라도 마음이 바쁩니다. 그래서 또 뇌혈관에 그걸 또 질병을 또 가지게 되어서 그거를 제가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가장 좋은 게 빨리 토지나 집을 마련해서 거기다가 아이들을 안전하게 평생 이사 가지 않고 다른 데 쫓겨가지 않게 만드는 것이, 그리고 제가 만약에 체력이 한계가 오고 힘이 들면 외국 노동자들을 쓸 겁니다. 예, 쓸 겁니다. 한국 사람들은 말이 많아서 동네에서도 민원이 있게 되고 말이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외국인 사람들을 써서 중국인은 안 씁니다. 위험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그런 확률이 많고, 그리고 저는 러시아인들이 있습니다. 러시아인들 인력시장에 보니까 있더라고요. 계시더라고요. 그런 사람들, 러시아인들도 교양도 있고 여러 가지 동물 사랑들도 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선택해서 하고 저는 그럴 계획이에요. 그리고 또 그래서 제가 체력적으로 못하는 거는 사람을 써서 제가 관리를 하면서 아이들 사랑을 주면서 충분히 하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그럴 여유가 없어서 제가 몸으로 다 때우는 거지 지금은 이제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이제 청소 계속 재이는 거예요. 처음에 저 요 집하고 지금은 완전 극과 극으로 달라졌을 거예요. 제가 못 해내고 있어요. 그래서 단지 청소 관리가, 청소가 다 못한다는 거지 다른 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리고 또 그리고 어제 또 말씀드렸던 수입에 관한 거, 근데 여러분들이 후원을 더 해주시는 건 아니고 따로 어떤 그 상품을 판매하면서 얻는 몇 프로의 그거에 대한 거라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상품을 사실 때 그게 3%가 저희 수익으로 오는 뭐 하여튼 그런 건데 다음에 완전히 되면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희망이 좀 많이 생겨졌습니다. 집세만이라도 전기세만이라도 또 일부의 사료만이라도 제가 살 수 있다면, 다 할 수 있다면 뭐 그 다음에 또 더 나아가서 병원비도 제가 내고 뭐 집도 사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이제 입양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그 이제 궁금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그 몇 분들이 계세요. 몇 분들의 이제 성함까지 말씀드리면서 제가 탐을 낸 입양해 줄 수 있는 엄마 부모로서 제가 탐을 낸 구독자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런데 그럼 다른 분들은 자격이 안 되냐? 아니죠. 자격이 안 된다기보다 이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안 되십니다. 예, 그래서 또 그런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런데 그 제가 탐을 내시던 내던 그 몇 분들은 데려갈 수가 없는 환경, 뭐 집안에 여러 가지 그래서 못하는 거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입양에 대해서 저는 까다롭기가 아마 최고로 까다로울 겁니다. 한 생명에 행불행이 달린 일이거든요. 미국에 입양을 많이 해가지고 동물 보호단체들에서도 잃어버리는 수가 있어요. 거기서도. 그리고 끝납니다. 제가 어느 곳에서 잃어버린 걸 우리 휴스턴의 박 선생님께서 소식을 듣고 찾아보겠다라고 얼마나 적극적으로 하셨는데도 결국은 뭐 그 단체에서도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나는 그거는 이해가 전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고 또 수많은 아이들을 또 버리는 가서도 그래갖고 신문에도 났잖아요. 진돗개들을 수십 마리를 갖다 버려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랬어요. 예전에 해외 입양을 할 돈이 많이 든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비행기 안에서 화물칸에 실어가면 애들이요, 평생의 트라우마가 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양을 하는 이유는 미국으로 개시장이나 개도살장에서 아이들이 끔찍한 공포로 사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그것도 차선이죠. 최선은 아니고 차선. 개도살장에서 빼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개농장에서. 예, 그래서 그는 어쩔 수 없는 입양이었고 차선이었지만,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죠. 유기견 보호소 아주 그 좀 에너지가 많으신 분들, 좀 나이가 많지 않으신 분들, 아이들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어야 됩니다. 예, 그런 아이들한 그 보면 알거든요. 시설을 해놓은 걸 보면 압니다. 유기견 보호소에서 아이들을 얼마나 잘 키웠나 보면요. 시설을, 그리고 특히 겨울에 따뜻하게 해주냐 안 해주냐 그거 보면 압니다. 그게 저는 동물 사랑의 눈높이라고 생각합니다. 치료, 그 다음에 이치료 이런 거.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입양을 많이 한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예, 하여튼 그래서 저는 이제 큰 개들 이제 국내에서 입양이 어려우니까 해외로 보냅니다. 저는 이렇게 제안을 해드리고 싶어요. 유기견 보호소의 소장님들 중에서 정말 에너지가 넘치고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추천도 해드릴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한 마리당, 예, 미국으로 입양을 하는 그 돈을 그분에게, 그런 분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럼 10마리면 상당한 돈이 됩니다. 그러면 그 돈을 모아서 산을, 예, 한 1억 하면은 얼마든지 삽니다. 1억 밑으로도 해서 지역에 따라 다르고 위치에 따라 다르고 또 뭐 개발되는 땅들은 뭐 못 사는 거고 개발되어 필요가 없잖아요. 아이들만 살면 돼. 그러니까 그런 데에서 한 1000평 이렇게 반반하게 해서 전으로 만들어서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차근차근히 또 하면 되겠죠. 그래서 한 20마리, 30마리 정도는 그분들에게 돈을 관리만 하면 안 되죠. 땅을 사주시고 그 돈을 그런 유기견 소장님에게 주시고 땅을 사게 해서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엄마가 되게 해서 영원히 거기서 살게 해주고 봉사를 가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제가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구조하신 분들도 항상 그 아이들을 보러 가실 수가 있어요. 아이들이 잘 사는지 못 사는지, 그리고 평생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어떻게 사는지도 알 수 있고, 또 부족한 면이 보이면은 뭐야, 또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어요. 어느 누군가가 저한테 큰 개들을 물망초 너 아이들을 사람 자식처럼 잘 키우고 있으니 10마리만 좀 키워라. 내가 1억을 줄게 하면 좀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좀, 예, 그러나 이제 저한테 맡기고 엄마가 되게 해야죠. 모든 권리는 저한테로 주셔야 됩니다. 예, 그냥 이제 저한테 다 맡기시고 봉사는 오실 수 있는 거죠. 예, 그 모든 권리는 이제 엄마인 저한테로 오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그런 경우라면 저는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사람을 이제 써야 돼. 일하는 사람을 쓰는 거죠. 사랑도 주고 다 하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유기견 보호소 소장님들, 그런 분들은 항상 자리, 보금자리가 제일 영구하게 쫓겨나가지 않을 자리가 제일 필요해요. 1억 정도면 살 수 있어요. 본인들이 대출, 저 같으면 1억에다가 플러스 제가 가족들의 도움을 대출을 해서 한 2억 정도는 제가 더 보태서 할 수 있어요, 저는. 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른 분들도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유기견 보호소 소장님들에게 하면 땅도 가지고 그러면 다른 아이들이 혜택을 다 받는단 말이에요. 이사를 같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들 좀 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무조건 외국으로 다시는 볼 수 없는 아이들을 그렇게는 예, 20마리를 보냈지만 한 마리가 잃어버렸어. 그런 애들이 있다니까요. 많아요. 예. 그래서 어떤 분은 한 아이를 어떻게 해서 하여튼 그 미국에서 잃어버려 가지고 어느 분이 구조하신 분인지는 잘 모르지만 미국까지 찾으러 가셨잖아요. 세상에. 그래가지고 찾아오셨어요. 행복하게 살잖아요, 지금. 자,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그분. 예. 근데 그리고 많은 아이들이 잃어버려가지고 뭐 신문에 나잖아요, 당장. 그래서 입양이라는 거는 한 아이라도 그러면 다수의 아이들 때문에 소수는 희생돼도 된다는 어떤 사람들이 옛날에 있었어요. 아, 말도 안 됩니다. 한 아이의 우리 둘리가 이 아이가 이 세상에서 단 하나의 아이예요. 이 아이가 죽어. 이 아이의 코, 뽀뽀할 수 있는 코, 꼬리 다시는 볼 수 있겠어요? 이 아이의 캐릭터를 다시는 볼 수 있겠어요? No. 우리 축복이 이 세상에 단 하나의 아이, 행불행, 감정을 다 가지고 있어요. 예, 눈치도 있고. 이게 다수는 아니죠. 그래서 이제 입양에 대해서 저의 입장입니다. 예, 저의 입장이고 또 입양을 가서 정말 행복하게 사는 아이들 많습니다. 예, 그런 분들은 또 그대로 선택하기까지의 아픈 마음들을 가졌죠. 그러나 저는 이제 0.1%라도 만약의 경우에 불행이 있을까 봐서 입양을 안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그런 입양을 하신 분들을 제가 뭐 폄훼하거나 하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런 분들을 통해서 수백 마리 아이들을 구조하고 또 하게 되신 분들의 노고는 또 노고대로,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아이들 이제 제가 아침에 다 돌고 청소는 다 못하고 힘이 딸려서 잠깐 지금 쉬면서 여기 이제 말씀드립니다.